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아멘. 해마다 새벽 기도회에 가장 많이 본 말씀이에요. 이 고린도후서는 사도 바울이 이 일곱 개의 교회 서신 중에서 고린도후서는 사도 바울이 가장 연약할 때 쓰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기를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반드시 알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아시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지 모르지만 아시아에서 당한 일은 얼만큼 어려웠냐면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하나님께서 이 고린도서를 쓸 때에 아시아에서 당한 일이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살 소망까지 끊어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구 절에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이 고린도 교회 사도 바울이 편지하기를 이 아시아에서 당한 이 환난이 마음에 우리 자신이 스스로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는 거예요. 주님이 이런 일을 주셨다는 거예요. 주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주님은 역사를 주관하시고 사도 바울의 삶도 지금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함께 있는 그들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바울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이 고린도서를 편지하고 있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는 거예요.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이 어려움을 준 이유가 자기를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사도 바울은 얼마나 주님을 잘 믿는 사람이겠어요. 모든 걸 주님께 바친 사도잖아요. 그런데도 이런 사도 바울이 자기를 의지하지 못하게 주님이 이런 일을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로, 이 고린도서를 쓰고 있는 모든 사람이 같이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부활의 주님, 이 부활을 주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게 하신 분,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게 하셨던 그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는 거예요. 못 박히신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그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려고 이런 어려움을 줬다는 거예요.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사형 선고를 받은 줄을 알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큰 사망이라고 말해요. 큰 사망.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무엇이 큰 사, 사망이냐면 스스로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아는 것, 이것이 큰 사망이라는 거예요. 죽음을 받아들이는 거죠. 아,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죽으라고 하는구나. 아니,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함께 있는 동행들에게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는 거예요. 주님이, 주님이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 아니라 죽으라고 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큰 사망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주님은 그런 일을 주신 이유가 오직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인데 그들 자신은 거꾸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들 자신은 아, 그만 살라고 하는구나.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스스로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큰 사망이에요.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제 이런 일이 또 생겨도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이 고린도후서에서 사도 바울은 힘이 없게 만드셨어요. 그가 얼마나 힘이 들었냐면 여기 지금 이 우리들이라고 말하는 건 누구냐면요. 어, 일 장 십구 절입니다. 이 지금 고린도서를 쓰고 있는 이 동행이에요. 같이 가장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들은 이런 사람들입니다. 십구 절인데요. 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읽겠습니다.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는 예하고 아니라함이 되지 아니하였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아무리 어려울 때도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는 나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 이렇게 세 사람이에요. 우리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 이렇게 셋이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이 장에 가서는요. 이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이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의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을 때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영이 편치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케도니아로 갔노라. 지금은 이제 사도 바울이 혼자 남았어요. 사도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의 이르매 드로아에 왔는데 주 안에서 문이 열렸어요. 주 안에서 문이 열렸는데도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치 못하였어요. 형제 디도와 만나지 못하게 되니까 사도 바울이 그 영이 편치 못했어요. 그래서 그들을 작별하고 마케도니아로 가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교제가 막히면 이렇게 연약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교제가, 성도의 교제, 형제들의 교제가 중요해요. 사도 바울은 교제가 없으면 그는 사역을 못할 만큼 약화된, 이 연약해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디도를 만나지 못해서 그 영이 편치 못했고 디도를 찾으려고 마케도니아로 가요. 상상이 돼요. 다윗이 요나단을 만난 것처럼 디도가 없이는 사도 바울이 디도를 찾으려고 마케도니아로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디도를 만날 때까지를 편지해요. 예. 디도를 어디서 만나게 되냐면 칠 장 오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오 절입니다. 그 칠 장까지는 이제 마케도니아를 간 거예요. 칠 장 오 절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마케도니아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치 못하여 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동안 마케도니아에 왔어요. 마케도니아까지 왔는데 지금은 육체가 편치 못한 거예요. 디도를 찾으러 마케도니아를 출발했을 때는 그의 영이 편치 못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영이 편치 못한 마음으로 가게 되니까 마케도니아에 도착했을 때는 우리 육체가 편치 못했습니다. 사방으로는 환난을 당하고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다. 환경이 더 어려운 데로 간 거예요. 예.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고 마케도니아에서 밖으로는 다툼이 생겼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요, 육 절이 답입니다. 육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놀랍게 그동안 마케도니아에 도착했더니 디도를 만나요. 디도를 만나고 나니까 낙심한 자를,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했다는 거예요. 상상이 돼요. 바울은 디도 찾으러 마케도니아까지 간 거예요. 마케도니아에 갔더니 디도를 만나고 나니까 그게 위로가 되고 일어나게 됐다는 거예요. 디도.
이 고린도서에서는 이 디도가 키워드예요. 디도란 사람 자체가 고린도서에 연약할 때 그를 일으켜요. 어, 이번에는 칠 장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습니다. 디도가 이렇게 사랑, 사랑하게 됐어요. 사도 바울이 디도를. 네. 그래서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도 읽겠습니다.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디도가 마케도니아에 가서 이렇게 디도를 만나게 된 거예요. 디도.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요, 디도를 어떤 사람인지 이렇게 말해요. 이번에는 어, 고린도후서 팔 장인데요. 팔 장 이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예, 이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사도 바울은 이 디도가 있는 한 사역도 이 드로아에서 복음의 문이 열렸는데도 이 디도를 찾으러 간 거예요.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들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왜 디도, 디도는 사도 바울에게 왜 이런 사람이죠? 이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디도에 대해서 이번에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팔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팔 절을 디도에 대하여 읽겠습니다. 있습니다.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를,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이렇게 디도에 대해서 말해요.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바울은 디도하고, 디도하고는 동일한 성령으로 하지 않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예, 동일한 성령은 손이잖아요. 동일한 보조. 손발이 다 맞는 사람이에요. 손발이 다 맞다는 게 이런 사람이에요. 놀랍게 이 고린도후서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약하게 만들었는데요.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어요. 살 소망까지 끊어졌어요. 그런데도 이 어려움 속에서요, 주님은 디도를 알게 하셨습니다. 디도와 함께 하면은 모든 걸 이길 수 있게 되었어요. 다윗과 요나단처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예수를 믿는데 주님 저희 속에 성도의 교제에 중요한 것을 알게 하시며 교제가 없는 삶은 내 자신의 길, 교회가 되지 못하는 삶임을 깨닫게 하시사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 한 몸 된 교회가 되게 하시며 한 떡에 참여하게 하시며 음부의 권세가 견딜 수 없는 이기는 자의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주님이 기도가 주께로 이끌림을 받게 하옵소서. 음부의 권세가 견딜 수 없는 교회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며 이기는 자들의 교회의 성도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